뭐야? <laughs> 그러고 누워있어, 우리 애기. <laughs> 아이고, 우리 애기. 아, 예뻐라. 꼬리 펄떡펄떡. 링고야? 우리 애기. <laughs> 얼굴 클로저? 어우, 예쁘게 생겼어. 어우, 코에는 뭐 묻힌 거야, 링고야? 코에 뭐 묻힌 거야? 모래야, 모래? 우리 링고는 화장실 갔다 오면 항상 귀엽게 모래를 묻혀와요. 링고 뽀뽀하고 싶다. 링고 여기 입술에다가 뽀뽀하고 싶다. <laughs> 어, 너무 귀여워요. <laughs> 눈을 돌아간다. 우리 링고 누구 닮아 이렇게 예뻐? 링고 엄마 아빠는 누구 닮았었어? 링고는 엄마 아빠가 누구였나? 궁금하네. 음?